자, 이번엔요, 카드 마술에 약간 제가 창의력을 한번 넣어봤습니다. 그게 무슨 소리냐면요, 일단 이 파란색 카드 한 덱과 이 카드 케이스를 담는 이 상자, 검은색 케이스 갖고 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이렇게 제가 카드 한 장도 빠짐없이 잘 넣어 갖고 왔고요. 이렇게요. 자, 그대로 케이스에 잘 넣어 놓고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상자를 잘 넣어 놓습니다. 상자 속에다. 자, 지금부터요, 제가 다음 마술을 할 텐데요. 이거 다음 마술은 제가 이 마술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이 빨간색 스폰지공 말이죠. 카드는 감쪽같이 사라지고 이 카드가 빨간 색깔 스폰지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. 이 마술은 계속해서 제 마술을 끝까지 한번 지켜보세요.